밈코인 채널은 코인을 추천하거나 권유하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정보만을 전달합니다. 밈코인 특성상 rug pull을 항상 유념하시고 투자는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PEPE AI 토큰 소개해 드릴게요. 네, 지금 아직 프리세일은 시작하기 전이고요. 아직 22시간, 현재 제가 녹화하는 시간 기준으로 22시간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때부터 프리세일이 시작되고요. 페페 시리즈가 계속 나오죠. 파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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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생의 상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전부 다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지금 보니까 그래도 지금 밈코인이 조금 약간 상승세여서 나오는 족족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은 다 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러그 하는 거는 제외하고요. 제대로 된 프로젝트라는 가정하에 좀 수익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PEPE AI 소개시켜드리면요. 배지는 3개를 받았어요. 사프랑 오디시랑 KYC. 네, 이건 이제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실 것 같아요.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은 제 채널 메인에 있는 거 핑크세일 이용하는 방법 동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시 한글로 바꿔볼게요. 이건 이제 설명인데 다른 거 볼 건 없이 4% 아마도 살 때 팔 때 각각 4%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사프를 받았기 때문에 유동성으로 60%가 가고요. 유동성 lockup 시간은 400일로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건 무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tokenomics를 한번 볼게요. 전체의 거의 60%가 59%가 프리세일로 풀리고요. 유동성은 33%, 그리고 CEX listing이라 그래가지고 6.9%가 빠지는데 이걸 또 자기네들 마음대로 하겠다는 건데 다행히도 6.9%는 여기 보시면 잠겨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잠겨 있고요. 한번 볼게요. 네. 아까 제가 미리 계산을 해봤는데 요 수량이 아까 6.9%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5월 2일 12시 10분부터 UTC로요. 한 달 후까지 잠겨 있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팀 토큰 자체가 없습니다. 얘네도 이거를 성공을 시켜야지만, 성공을 시켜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수수료를 먹어야지만 성공하는 구조예요. 혹시라도 뭐 다른 경우가 있을 수는 있지만 현재 구성된 걸로는 그렇습니다. 한번 BSC 스캔에서 이 화면이 좀 이제 익숙해지셔야 되는데 여기 BSC 스캔에서 홀더 같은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대로 나눠져 있는지. 네, 아직은 상장 전이라서 뭐 제대로 나누는 건 없는데 6.9%만 제대로 나눠져 있어요. 네, 요것만 봐도 일단 핑크세일에서 락이 걸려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아직 요 부분에서 확인할 건 없습니다. 런칭 전이기 때문에.
그리고 트위터를 한번 봐보면 <laughs> 제 트위터인데요. 이거는 뭐 제 개인 계정으로 쓰고 있는 건데 그냥 여러 가지 쓰고 있습니다. 뭐 다른 referral 작업이나 뭐 미션, 크루 미션 같은 거 할 때도 쓰고 그냥 깡통 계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Pepe AI 1564, 아직 뭐 마케팅을 안 했나 봐요. 그리고 되게 정직한 숫자죠. 뭐 몇만, 처음부터 몇만, 1만, 2만 이러면은 다 조작을 한 거니까요. 대충 요 팔로워랑 요런 하이프 정도만 봐도 아직 작업을 하지 않은 그냥 순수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직까지는 뭐 크게 하이프이 없어요. 하지만 이 프리세일이 시작하고 막바지 다다를 때까지 꼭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은 뭐 판단하긴 이릅니다. 홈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제가 보니까 홈페이지도 따로 별다른 게 볼 게 없고, 얘네가 요런 기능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AI라 그래서 뭐 텔레그램에서 AI 봇 코드를 따가지고 텔레그램에서 얘기를 하면 텔레그램 AI 봇이 AI 지능으로 답을 해줘요. 그런 거를 API 따와가지고 적용을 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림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AI가 있다고 합니다. 얘네 설명으로는. 그리고 아까 보셨던 tokenomics, 맞죠? 4%, 살 때 4%, 팔 때 4%. 프리세일로 구매하면은 4%만 내게 되겠죠. 그리고 1%는 소각하고 3%는 자기들 주머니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써있네요. No team token. 네, 팀 토큰이 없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한 가지 더 설명을 하고 싶은데요. 이 심사 audit이라는 거를 봤잖아요. 그러면은 파일이 있어요. 그 파일을 보시면 이것도 약간 조금 익숙해지셨으면 해서 제가 이걸 조금 소개를 드릴게요. 이 audit이라는 파일이 이렇게 아까 여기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요 파일에 익숙해지셔야 되는데 이것은 이제 감사를 받았다는 증명이에요. 근데 이 audit도 돈을 주면은 약간 좀 좋게 해주는다는 소리가 있어요. 뭐 제가 받아보진 않았으니까 확실하진 않은데 그런 루머가 좀 있어요. 그래서 audit도 다 믿을 건 안 되지만 사실 핑크세일에서 진행하는 audit은 약간 그래도 믿는 편입니다.
그리고 한번 밑으로 쭉 내리시면 영어라서 답답해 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 뭐 한글 번역도 안 되고. 그래서 대부분의 audit이 이런 형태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거는 좀 치명적인 코드가 있다. 그리고 단계적으로 낮아지는 문제들. 그래서 이 지금 PEPE AI는 아무런 문제가 000 다 영어로 표시되죠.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걸 나타내주고 있고, 이게 프로젝트를 오버뷰 좀 해보면 PEPE AI 이게 뭐 계약 주소 이런 거 다 써져 있고 총 공급 써져 있고, 그냥 이건 기본적인 거예요. 기본적인 건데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뭐 이런 것들이죠. 정리되어 있는 것들. 세금이 4%고 honeypot이 있냐? honeypot은 이제 매매 매도 매수 매도를 못하게끔 하는 기능이 있냐? 뭐 이런 건데 깨끗하고, 그리고 tax를 조작할 수 있냐? 아니요. 할 수 없고, anti-whale 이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고래를 잡는 건가요? <laughs> 이 고래가 뭐 조작을 못하도록 하는 기능이, 고래가 시세를 조작하도록 하는 기능이 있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어쨌든 no로 돼 있어야지 맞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용자를 블랙리스트에 올려서 거래를 못하게 할 수 있냐? 그것도 아니다. 그리고 whitelist가 있냐? 이것도 아니고, 홀더 수는 현재 한 명이었고 보안 레벨은 medium이면 됩니다. 그리고 쭉쭉쭉쭉 내려보면 요건 이제 상세하게 계속 그냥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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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어 있는 거고, 대부분의 audit 이 심사받은 서류를 보면은 마지막에 정리를 해서 점수가 나와요. 이렇게 점수가 auditor score가 90점, 90점이면 아주 무난하게 잘 통과된 겁니다. 정말로 이상한 것들 80점, 70점짜리도 많으니까요. 그런 것도 audit을 받았다고 내놓는데 사람들이 사실 안 봐요. 그러니까 90점 받았으면 잘 받은 겁니다. 그냥 문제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현재 아직 프리세일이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21시간 정도, 22시간 정도 뒤에부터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제가 구매 주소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한번 보시고 신중히 판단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유튜브가 아직 고급 인증을 해야 된대요. 그래갖고 더보기란에다가 주소를 계속 못 남기고 있어요. 남기긴 하는데 링크가 안 돼요. 링크 기능이 되질 않아서 댓글에 남기는 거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